그러한 교육에 대해서 가장 직접적 영향을 주는 것은 연방국회도 아니고요.
예.
연방의회도 아니고 주의회도 아니고 supervisor회도 아니고 교육위원회예요.
예. 예, 예.
교육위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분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피부에 느낄 수 있는 변화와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런
예. 예, 예. 학부모님들은 그럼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어떤 거를 해줄 수 있- 있겠느냐라는 좀 이제 질문을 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혹시, 그리고 지난 삼월 십일일에 변호사님께서 또 이제 교육위원 그 선거 나가신다고 킥오프 모임을 하셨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런 선거 과정에 대해서 뭐 저 역시도 몰랐고요. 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번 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 예.
예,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그, 미국에서 보통 일반 선거라 하면은 보통 십일월에 치러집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선거 출정식을 지난 삼월 십일일에 가졌거든요.
예,
그리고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너무 이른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사실 버지니아 주에서는요, 예, 교육위원 선거는 법적으로는 초당파적 선거예요.
예, 예, 예,
그 말은 정당에서 공천을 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예,
그러나 법적으로 정당이 후원은 할 수가 있어요. 예, 후원이란 말을 저희들이 그 endorsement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 endorsement 과정이 제가 쭉 도움을 받았던, 후원을 받았던 민주당 쪽에서는 오월에 끝납니다.
예, 예.
그리고 오월에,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이 오월에 민주당 내에서의 이런 경선, 후원을 받는 경선에서 어 제가 거기서 후원 획득을 못하면은 십일월 선거에 제가 출마를 못합니다.
오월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월이기 때문에 시간은 별로 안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예, 그러려면은 이, 이게 지금 그 일반 유권자들이 이런 민주당 내에서의 후원자를 결정하는 이 경선 과정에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오는 사월 십일서부터 오월 오일 요 사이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게요. 예, 예, 예. 여기서 유권자는 이쪽 지역에 사시는, 예, 그리고 시민권자이셔야 되는 거죠.
페어팩스 카운티에 이미 살면서 이미 유권자이신 분들. 그렇죠.
유권자니까.
시민권자지만 유권자가 될 수 있으니까 평소에 이제 투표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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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이 유권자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아직 유권자 아니신 분들은 등록하셔도 좋고요.
예,
유권자들이 민주당에서 후원하는 교육위원 후보자를 정하는 그 경선 과정에 나도 투표에 참여하고 싶다 하면은 사월 십일서부터 오월 사이에 참여하겠다는 등록을 하셔야 돼요.
예,
그 등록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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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페어팩스 데모크래츠 닷 오그에 라는 웹사이트에 사월 십일서부터 오월 사이에 들어가시면 온라인으로 등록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양식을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거기서 작성을 하셔서 우편으로 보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적인 투표는 오월 십삼일서부터 오월 이십일 사이에 똑같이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고, 거기서 등록을 하신 분들한테는 이메일 주소를 거기다 포함시키시면은 연락을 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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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투표지를 보내줘요. 그러면 온라인으로 투표하실 수 있고, 난 직접 와서 하시겠다 하시는 분은 오월 이십일 단 하루 직접 오셔가지고 투표하실 수가 있는데, 그 어디서 투표하시느냐 하는 것은 아직 정해지지가 않은 게 등록자가 몇 명이나 될 것이냐에 따라서 그 투표하실 수 있는 장소의 숫자라든지 위치를 정하려고 아직은 그렇죠.
아, 그래요? 음, 예. 음. 아, 그 규- 규모에, 규모에 따라서, 예.
규모에 따라서 미정입니다.
아, 예.
이것은 정당에서 그 운용을 하는 어떤 경선제도이기 때문에 경선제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정당은 그 자원봉사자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규모가 파악이 돼야지만 장소를 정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그렇겠네요.
예. 그러나 온라인으로 하시면 되니까 댁에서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알려드릴 수 있죠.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변호사님한테 연락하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홈페이지 주소랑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 페이스북 활동이 엄청 왕성하시거든요.
예, 예. 예, 예. 아하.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아마 연락드리면은 뭐 이렇게 답변도 엄청 빠르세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예, 그리고 웹사이트에 그저 저의 그, 그 캠페인 그 이메일 주소도 있으니까, 예.
예, 예.
뭐 한국, 한국, 한국어로 쓰시면 제가 또 한국어로 답을 드리니까.
예. 한국말 워낙 또 잘하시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그 오월에 이 선거가 끝나고 또 십일월에 또 이제 그 본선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본선에서는 또 이제 다른 정당이나 이런 데서도 또 이제 다른 후보들이 같이 나와서 이제 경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그때 또 투표를 또 하는 건가요?
그때 또 투표하시는 건데, 그건 이제 그것은 이제 십일월 칠일이죠.
예, 예, 예,
일단 오월에 안 되면은 십일월에서 제 이름을 보실 수가 없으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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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보시려면, 예, 꼭.
예. 예.
저는 사실 이게 미국 시민은 아니거든요. 이제 영주권자인데, 어, 근데 한국에서 항상 투표하거나 하면 꼭 투표를 해요.
예.
근데 어렸을 땐 제가 이제 그 투표의 중요성을 몰랐는데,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누구를 투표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찌 보면 이 나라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그런 이제 행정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바뀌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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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네요, 진짜.
그렇죠. 예. 그 중에서도 교육위원 선거는 뭐 제가 과거에 교육위원을 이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그 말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 누구에게도 교육처럼 중요한 것은 없어요.
예, 예, 예.
어느, 예, 어느, 어느 후보도 어떤 직에 도전하시는 분도 공교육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 이민자들, 그, 그 어른들한테 물어보세요.
예, 맞아요.
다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미국에 왔다고 그러시고, 그리고 또 사실 또 그 이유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오셨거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게다가 페어팩스 카운티로.
그런데, 그렇죠.
예,
그리고서 그러한 교육에 대해서 가장 직접적 영향을 주는 것은 연방국회도 아니고요.
예, 예,
연방의회도 아니고, 주의회도 아니고, 슈퍼바이저위원회도 아니고, 교육위원회예요.
예, 예.
교육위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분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피부에 느낄 수 있는 변화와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런 데서 여러분들을 대변해서 대표해서 일하는 교육위원을 선출하는 것에 참여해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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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미 이십 년 정도 이제 교육위원을 역임하셨는데 이번에 또 이제 출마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번에 당선되시면 이 페어팩스 카운티 교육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예. 아, 제 웹사이트에 가시면은 이제 선출이 되면은 어, 다음 사 년 동안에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여러 가지 적어놨습니다만 그 중에서 한두 가지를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나누자면은 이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특히 그 이민자 가정들에 이렇게 많이 에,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민자 가정들이란 뭡니까?
예,
미국 그 교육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 예,
언어의 장벽 때문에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모들이 있는데 그 이 전반적으로 부유한 페어팩스 카운티에서도 빈부의 격차가 있고 또 그 부모님들의 배경에 따라서 배경에 따라서 어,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 노하우에 대해서 정보가 상대적으로 적은 가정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런 부모님들, 그런 가정들에게 적극적으로 우리가 정보를 제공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이 툴을 제공해야 되겠다 하는, 그래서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자녀들의 교육을 좀 더 잘 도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와 재료와 프로그램, 교육을 제공해야 되겠다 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싶고요.
예, 예. 음, 예, 예, 예,
또 하나는 어, 인사 문제에 있어서, 예, 고용 문제에 있어서 교육청에 보면은 저기 풀타임 자리로 친다면 한 저희들이 한 이만 오천 자리가 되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 중에서 교사는 한 만 오, 육천 정도가 되고, 예, 페어팩스 카운티 아니고 파트타임까지 치면은 한 사만 오천 정도 될 거예요.
와, 이게 페어팩스 카운티 안에서만, 예, 와, 장난 아니네요.
예, 상당히 많은 자리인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의 그 이민자들, 동양 사람들, 아시안들이요.
예,
그 다음에 한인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일하시는 직종들에 보면은 어쩌면은 교육청 정체 자리 중에서 가장 임금이 적은, 낮은 이런 직종이에요.
예, 예, 예. 어, 맞아요.
그렇거든요. 그런 분들 중에서는
예, 아니, 제 주변에도 이게 뭐 그분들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뭐 일하는 게 영어를 많이 안 써도 되고 뭐 이렇게 쉽다고 해서 카페테리아 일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청소도 하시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러한 분들 중에서 사실 그보다도 조금 더 다른 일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언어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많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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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발굴해서 교육을 시켜서 추가로 다른 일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자.
예, 예.
그리고 저희들이 처음서부터 인사제도 개혁이라는 건 이런 것 같아요.
아,
저희들 채용 공고를 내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자격 요건을 쭉 이렇게 나열을 하는데 보면은 그 중에서 숨이 콱 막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거기에 보면은 그 효과적인 소통 능력 이런 게 적혀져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영어가 외국어로 second language를 배우시는 분들은 어우, 내가 영어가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데 과연 소통을 할 수 있을까?
예, 일단 겁을 먹죠.
겁을 먹고 지원을 안 하거든요.
예, 맞아요.
저는 그런 부분을, 그런 부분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격이 된다면 그런 부분을 우리가 훈련을 시켜서 할 수 있도록 하자.
예, 예, 예,
이러한 전반적으로 저희들의 정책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어떤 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한 자리에 지원을 했다.
예,
근데 그분들의 자격을 쭉 챙겨보니까 어, 이분은 이런 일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런 부분을 챙겨서 그런 부분에도 격려하고 기회를 제공하는 이러한 우리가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나서서 주민들 중에서 고용을 해야지만 우리 교육청에서 일하는 분들이 그 인종적 문화적으로 좀 더 우리가 다양성을 우리가 이룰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도 많이 저희가 노력을 기울 생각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어, 그것도 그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어찌 보면 이제 그 또 이 학교를 운영하는 부분인데 학부모님들은 그럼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어떤 거를 해줄 수 있 겠느냐라는 좀 이제 질문을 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혹시 예,
예, 그렇죠. 그 학생들한테 아까 말씀드린 것이 그 가정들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교육을 듣기 위해서 가정에 좀 더 필요한 정보 제공이라든지 프로그램은 실질적으로 자녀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겠지만은 예, 많은 그 재정이 소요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면은 그 교사들의 질을 향상을 시킨다든지 그런 부분에서 볼 때는 결국은 교사들의 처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지금보다 훨씬 낫게 대해주지 않으면은 저희들이 교사들을 확충하는 데 있어서 어려 양질의 교사 확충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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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이러한 부분은 페어팩스 카운티 자체만으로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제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좀 더 적극적으로 어, 페어팩스 카운티 주정부 그리고 연방정부와 해서 어떠한 파트너십 형태로 해서 우리들이 좀 더 집중적인 재정 투자를 함으로써 좀 더 양질의 교사들을 확보하고 예, 그분들을 저희들이 계속 여기서 에, 그분들을 격려하고 훈련해서 저희들이 학생들을 오랫동안 잘 가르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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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 부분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 제가 아는 이제 뮤지션인데 한국 분 아니거든요.
예, 예, 예,
미국 분이신데 이제 그분이 이제 학원에 또 선생님이기도 해요. 근데 그분이 학교의 아트 선생님인데 또 음악 학원에서 또 아이들 음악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어떻게 two job을 하고 있냐 이제 얘기해봤더니 이제 그분 얘기가 이제 학교에서 받는 페이가 넉넉치 않다.
예.
그래서 나는 추가적으로 일을 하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만큼 살기 어려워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이제 그 얘기는 이 사람이 학교에서 일하는 시간 외에 자기 개발을 하든지 학생들을 위한 뭔가 이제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또 시간을 쏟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진짜 이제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처우 개선을 더 잘해주면 이 사람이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잡에 대해서 더 포커스하면서 그 교육의 질 자체도 정말 올라갈 거라고 예, 생각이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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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물론 그, 그 교육이라는 것이, 교육자라는 것이, 그 교사라는 것이, 아, 우리가 말해서 봉급만 바라보고 사는 자리는 아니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나, 그러나 이 현실적으로, 예, 렌트도 지불해야 되고요.
예. 이 현실적인 게 해결이 돼야죠. 예, 예.
그죠? 대학교에 다니면서 우리 저 학비 융자 했던 거 있으면 그것도 갚아야 되고, 본인들도 가정들이 있고요.
그럼요. 예. 그렇죠.
다 이 페어팩스에서 사는데 너무 쪼달려서 살게끔 하는 정도의 대우밖에 못 해준다면은 당연히 그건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서 저희 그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가장 그 우수한 인력으로 저희들이 확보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저는 대학을 졸업하는 학생들의 top 십 퍼센트에서 교사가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러한 우수 인력이 가르쳐야 되는데 저희들이 그만큼 대우를 못 해주면은 확보를 할 수가 없죠.
예. 그렇죠.
예, 이것은 국가적인 과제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미 교육위원으로 계셨잖아요.
예, 예,
교육에 대해서 교육의 전반적인 상황, 뭐 현 상황뿐만 아니라 과거 상황도 그렇고 좀 알고 계신 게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학부모님들 많이 만나보고 뭐 아이들도 그렇고 그러면서 많은 걸 봐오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이쪽 지역에 사시는 학부모님들한테 혹시 뭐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예. 자녀들의 교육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중요하고 또 사실 또 민감하게 다가오는 부분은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들이 그 자녀들이 아, 생각만큼 뭐 학업 성취도가 높지가 않다든지 아니면 어떤 경우에 뭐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든지 할 때는 금방 민감하게 반응을 보이실 수가 있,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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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하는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 만약에 교사와 학교와 충분한 소통이 없을 경우에는 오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어렵더라도 소통을 하시도록 노력을 해라.
예, 예, 예,
그리고 아, 영어로 하는 데 부분에 있어서 불편하기 때문에 난 못하겠다 할 경우에는 꼭 통역을 신청해서라도 하시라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예,
그리고서 교육위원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교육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는 사람들이고 또 최종 결정권자이거든요.
예, 예,
이기 때문에 근데 그분들은 주민들의 의견에 상당히 민감하게 받아들여요. 그리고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한 목소리 한 목소리가 귀중하기 때문에
예, 예,
아유, 뭐 내가 뭐 얘기한다고 뭐가 변화할까, 뭐가 바뀔까, 그렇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꼭, 예, 꼭 생각하시고 있는 부분은 주저하시지 마시고 본인의 뜻을 교육위원들에게 꼭 전하시라.
아, 맞아요. 예, 예. 음,
예, 이메일 보내시면 되거든요. 이메일 주소는 그 교육위원회 그 웹사이트에 올라가시면은 교육원들의 그 이메일 주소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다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면, 예.
하셔가지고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영어로 쓸 수가 없어서 안 된다면 한국어로 쓰세요.
아, 그냥 써서 보내요?
예, 써서 보내시면은 아 이게 받는 쪽에서 영어가 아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다른 언어를 하는 사람을 찾아가지고서 번역을 해서라도 볼 겁니다.
어떻게든 해요? 아, 진짜요?
예,
아, 진짜. 예. 그럼 제가 그 링크는 제가 밑에 또 이제 달아놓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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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예. 아유, 변호사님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예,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이 페어팩스 카운티에서 아이들을 키우는 이제 학부모인데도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너무 몰랐어요.
예.
어, 이번에 교육원 이제 나가시는 것도 정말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요. 지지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귀한 시간 주셔가지고 그 한인동포사회 여러분들에게 교육위원회가 어떤 일을 하는다, 교육위원 선거에 참여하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제 입장에서는 앞으로 오월까지의 이러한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라는 그 정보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적극 참여하셔야지만 자녀들이 받는 교육에 좀 더 그 발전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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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이 참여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권리일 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